도장에 대해서 잘 풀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추가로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는데요. 남편이 쓰던 도장에 제 이름을 다시 새겨서 사용해도 무방한지 궁금합니다.
네. 이 질문은 아주 간단한 질문이니까 제가 이제 좀 간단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인감 도장을 이제 쓰다가 이제 지금 남편 도장인데 남편 도장을 안 쓰게 돼서 앞면을 갈고 거기다가 다시 내 도장을 파서 쓰면 어떠냐고 묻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것은 바르지 못합니다. 절대 안 된다 이 뜻이 아니고요. 바르지 못하다. 의미가 다르죠? 절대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바른 방법은 아니다. 왜 그러냐? 인감 도장이라는 건 나를 대표하는 기운이에요. 나를 대표하는 표상이고 나를 대표하는 인증이에요. 근데 그걸 남편이 쓰던 것을 이렇게 거기에 남편이 기운이 서려 있지 않습니까? 근데 남편이 쓰던 것을 갈아버리고 또 내가 주인이 돼서 도장을 파서 쓴다. 내 이름을 새겨서 쓴다. 이것은 이치에 맞지 않으며 좋은 에너지 작용을 안 한다. 그 이유는 어떤 물건은 내가 주인이 되면 한 번 기운이 소멸되는 작용을 해요. 도장 같은 건 특히. 왜 그러냐? 인감이라는 건 자기의 증표기 때문에 내가 이걸 내 도장이라고 이름을 파서 쓰면 이 기운으로 역할은 끝나는 거예요. 남편 도장으로서 역할이 끝난다. 즉 죽은 기운에다 다시 이름을 파서 쓰는 거나 똑같다. 돈 몇 푼이면 되는데 그 죽은 기운에다 또 파서 쓸 이유가 있겠습니까? 제 말은 새 기운에 새 물건에 이름을 파서 쓰는 게 옳지, 이 남편이 쓰던 물건이고 이 주인 역할로서 끝났는데 그걸 갖다 다시 밀어버리고 내 이름을 파서 쓴다는 건 묵은 기운, 죽은 기운에 이름을 파서 쓰는 거나 똑같다.
이런 원리가 있기 때문에 남편이 쓰던 도장이든 부인이 쓰던 도장이든 밀어버리고 이렇게 거기다 새 이름을 파서 쓰는 건 현명하지 않다. 만약에 도장 파는 분이라도 절대 그런 건 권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도장을 안 쓰게 되면 뒤처리를 어떻게 하느냐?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강의해드렸죠. 그것을 이름 새겨져 있는 부분을 깨끗하게 밀어버리고 표가 안 나게 밀어버리고 땅에다 묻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름 새겨져 있는 걸 밀지 않고라도 땅에다 묻었을 때는 아무 관계 없습니다. 그런데 그냥 묻기가 부담스러우면 기계로 이름을 싹 없애는 거예요. 없앤 다음에 그 물건은 땅에다 묻으면 돼요. 그러면 땅 어디에 묻느냐? 화단에 묻어도 되고 뒷산에 묻어도 되고 앞산에 묻어도 됩니다. <laughs> 그렇게 이제 뭐 예를 들어 아파트 공원이 있잖아요. 그런데다가 이렇게 조용히 남들 안 볼 때 묻으면 됩니다. 그건 뭐 이렇게 환경을 이렇게 오염시키는 게 아니니까 부담 안 가져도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인감도장을 팔 때 이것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남편보다 부인이 더 큰 도장을 안 쓰는 게 좋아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두 분이 맞벌이 할 때는 도장을 똑같은 크기로 써도 관계없습니다. 맞벌이 할 때는. 근데 남편이 사업을 하고 나는 직장 다녀요. 그때는 차별을 두는 게 좋아요. 남편은 도장이 좀 더 크고 부인은 좀 작고. 그리고 남편은 사업을 하고 직장을 다니고 나는 살림만 해요. 그때는 당연히 남편 도장이 크고 부인 도장이 작아야 됩니다. 근데 동시에 똑같이 사회생활을 해요. 그때는 똑같게 인감도장을 써도 되며 크기가 같아도 관계없다. 근데 가급적이면 남편 도장이 약간 한 사이즈 큰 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가급적이면. 그 이유는 인감도장은 그 사람의 기운을 뜻하며 그 사람을 대표하는 인증이기 때문에 거기에도 기운이 서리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남편을 대표하는 의미로서, 기운을 살려주는 의미로서, 가장이라는 의미로서 남편 도장을 조금 더 크게 쓰는 것이 훌륭한 방법이며 지혜로운 방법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 계신 분들 참고하라고 말씀드리면 인감 도장만이는 너무 작은 도장을 쓰지 않는 게 좋아요. 여자분들 특히 요만하고 새끼손가락만한 도장 쓰는 분들이 있어요. 요런 도장. 이런 도장은 쓰지 마라.
인감도장은 자기를 대표하는 도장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힘이 있고 큰 걸 쓰는 게 좋아요. 근데 제 얘기는 남편보다 더 큰 걸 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이 부인 도장이 만약에 더 크면 가서 바꿔주십시오. <laughs> 그래서 절대 제 얘기는 조금 차등을 두란 얘기지 부인 도장을 작은 도장 쓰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이것도 하나의 공부거리로 좋아서 제가 좀 말씀을 자세하게 드렸고요. 인감 도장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중요한 기운작용을 하며 나를 대표하는 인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르게 사용하는 법을 알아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죠?